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오늘 10월 10일 화요일이고 최근에 날씨가 아침이랑 저녁에는 굉장히 쌀쌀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건강하셔야지만 또 슈퍼리치랑 재미있게 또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건강관리에도 잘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최근에 시장이 조금 아쉽다 보니까는 시장을 과연 어떤 포인트로 우리가 봐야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해 드릴 거고, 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안 가다 보니까는 이거 어떡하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좀 에코프로를 봤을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, 그리고 신규로 내가 매수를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떤 가격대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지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한번 싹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 댓글이 50개 이상 달리면은 제가 또 섹시한 4박자 종목을 추천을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댓글 참여 적극적으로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뭐 댓글 단다고 여러분들 뭐 통장에서 돈 빠져나가는 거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댓글도 적극적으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뭐 최근 시장을 여러분들 오늘 시장을 딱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단발성으로 당연히 뭐 요런 주말 동안에 이슈가 있다 보니까는 전쟁 테마가 움직이긴 움직인다. 근데 결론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은 유가라든지 당연히 뭐 방산이라든지 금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오기는 했지만 여러분들이 이쪽에 대해서는 조금은 조심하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당연히 뭐 지금 시장에서 전쟁 테마가 움직이기는 움직이지만 여전히 우리 지금 시장에서는 금리 인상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결국에는 맞잖아요. 여러분들 금리를 올리느냐 안 올리느냐 이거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이 나타나다 보니까는 금리 인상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고 그에 따른 관망세는 지속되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내일 또 미국의 CPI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도 무난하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최근에 시장 빠질 대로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지 않겠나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, 지금의 시장 리스크라고 하는 거는 지금 연휴간에 발발했던 뭐 이스라엘이랑 하마스 간의 전쟁이 국가 간 확전으로 가지만 않으면 된다. 그거를 막으려고 지금 미국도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그렇게까지 확산이 될 것 같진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쪽 관련 종목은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는 거고, 지금 아무튼 뭐 시장이 올라가려고 하면은 결국에는 뭐가 가야 된다? 2차전지라든지 반도체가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. 그래야지만 당연히 지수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. 왜? 당연히 지수가 상승이 나왔을 때 2차전지랑 반도체 종목들이 상승이 너무나도 잘 나왔었잖아요. 기억나시죠 여러분들? 막 2차전지 막 에코프로 미친듯이 날아가고 막 2차전지 뭐 이것도 가고 저것도 가고, 그 다음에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HBM 쪽에 대해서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는 지수가 안 좋을래야 안 좋을 수가 없다. 근데 이쪽이 좀 아쉬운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는 당연히 지수도 빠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 시장에서 이 2차전지라든지 반도체 이것들보다 관련 종목을 합산을 했을 때 시가총액이 높은 섹터는 여러분들 있어요, 없어요? 없잖아요. 그렇다고 뭐 지금 시장에서 뭐 일정주가 먹히는 것도 아니고 요즘 뭐 봐줄 만한 일정도 사실 뭐 그렇게까지 딱히는 없어요. 그래서 오늘 그나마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는 반등 시도를 하다 보니까는 HBM 쪽도 그나마 좀 올라온다. 근데 우리나라 대장 종목 중에 하나가 당연히 여러분들 뭐예요? 삼성전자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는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올라와주는 이런 액션 모습적인 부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시장에서도 전반적으로 좋은 신호이기도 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외에는 뭐 테마를 제외를 했을 때 개별주 낙폭과대에 따른 뭐 반등 몇몇 종목이 보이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시장이 연말에 랠리가 나온다라고 보면은 2차전지, 그 다음에 반도체 요쪽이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지금은 시장이 인플레이션, 그 다음에 금리 리스크로 천천히 숨을 고르고 있는 중이다. 우리가 달리기를 뛸 때도 너무 힘들면은 어때요? 중간에 쉬잖아요. 그런 것처럼 지금은 최근에 시장이 너무나도 빠르게 잘 올라왔기 때문에 숨을 고르고 있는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좀 아쉽다, 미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, 제가 보고 있는 포인트는 80만원대에서 굉장히 여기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오히려 여기서 80만원대부터 한번 여기서 지지를 만들어냈다가 빠졌다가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쑥 올라왔기 때문에 오히려 80만원 밑에서는 당연히 우리가 분할적으로 신규로 들어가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150만원 갈 때, 그 다음에 뭐 에코프로 BM도 58만원 갈 때, 이게 절대로 시장이 정상적인 순리대로 오른 시장은 아니다라고 보시면은 결국에는 숏스퀴즈로 인해서 급격하게 오른 거지 정상적인 시장의 흐름은 아니었다라고 보시면은 지금은 2차전지 쪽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단기간에 빠른 상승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쉬어가는 흐름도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를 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인지를 해 주시되, 그래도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사서 여기서 보시면은 에코프로 전기차 배터리 순환 생태계에 대해서 구축을 했다라고 하는 기사가 요렇게 딱 나오잖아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다. 왜냐면은 유망한 2차전지 기업 같은 경우에는 공급망에 대해서 확보한 기업이에요. 좋은 제품을 생산하는 것만큼 원료를 싸게 가지고 오는 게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다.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배터리 순환 생태계를 구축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원소재부터 리사이클까지 수직 계열화에 대해서 성공을 했다. 그만큼 싸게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특히 지금은 2차전지는 장치산업이기 때문에 결국에 투자할 수 있는 능력도 중요하다라고 보시면은 에코프로도 지금은 계속해서 투자를 늘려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뭐 당연히 아쉬운 거는 맞겠지만 2차전지 쪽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끌고 가는 종목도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또 지금 여기서 보면은 잘 나가던 에코프로 80만원도 밑에 뭐 80만원 밑으로 내려오면은 우리는 뭐 입 벌려놓고 살 대기를 하고 있는데, 일단은 뭐 개미도 2차전지 하락에 대해서 뭐 베팅을 했다라고 하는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, 사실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뭐냐면은 기관이랑 공매도들이 4월 달에서 5월 달 막 2차전지가 미친 듯이 상승이 나왔을 때 죽어라고 외쳤던 말이 뭐예요? 뭐 에코프로 비싸다, 에코프로비엠 비싸다, 뭐 다 비싸다, 코스모 신소재 비싸다, 포스코 퓨처엠 비싸다, 포스코홀딩스 비싸다, 뭐 2030년도 실적 value까지 다 땡겨와서 비싸다, 과하다, 이거를 굉장히 많이 밀어붙였는데, 요즘에는 지금 뭐 개미 개인들도 뭐 2차전지 하락에 대해서 지금 뭐 베팅을 한다, 인버스에 대해서 베팅을 한다 라고 하면서 지금 계속해서 때리고 있는데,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top 10이에요. 지금 2차전지 top 10 인버스에서 순매수가 385억 원이다. 이거를 뭐 한 종목으로 나눠본다라고 하면은 38억 5천만 원밖에 안 된다. 그렇게까지 큰 금액도 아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, 지금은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좀 계산을 때려 놓고 보면은 사실 38억 5천 에 대해서 큰 금액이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이런 것들 막 언론에서 때리는 것들에 대해서는 세세하게 여러분들도 결국 봐야 된다. 근데 지금 결국에는 펀드 자금보다도 어떻게 보면 개인들의 투자금이 수십 배가 더 큰데, 이러한 개인들이 지금은 조금 조금씩 흩어지고 있는 게 너무나도 아쉽다. 그 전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때리면은 때리는 족족히 개인들이 다 받아 먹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숏스퀴즈도 일어났던 부분이 있는데, 지금은 조금 개인들이 어느 정도 받아주는 물량이 조금은 떨어졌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은 결국에는 개인이 유리하고 이길 수밖에 없는 게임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, 여러분들이 막 걱정을 한다라기보다도 오히려 2차전지 쪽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막 빠진다고 계속해서 비중을 추가를 한다라기보다도 오히려 내가 2차전지 어떤 A라는 종목을 가지고 있어. 근데 결국에는 시장에서 2차전지가 다시 한번 주도주로 역할을 할 거다라고 하면은 내가 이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다가 주도주로 2차전지가 다시 돌아왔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비중을 실어서 평단을 관리하면 된다. 그리고 내가 2차전지 보유 종목이 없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지금에서라도 천천히 분할적으로 매집을 해 나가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뭐 지금 당장에야 뭐 빠지다 보니까는 와 걱정된다 미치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지만 결국 나중에 누가 웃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